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월 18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집이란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시편 128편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613장 아름다운 우리 집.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집, 사랑 있는 집, 기쁨 넘쳐 흐르네 사랑 있는 집, 평화 가득 넘치고 함박 웃음 꽃 피며 부드러움 감도는 사랑의 가정, 사랑의 우리 집, 영원토록 행복한 사랑의 가정. 주님 함께 거하네 사랑 있는 집, 감사하는 식구들 사랑 있는 집, 인자하신 부모와 순종하는 자녀들, 미소 짓는 하나님 사랑의 가정, 사랑의 우리 집, 영원토록 행복한 사랑의 가정.
오늘 기도력은 우리의 가정사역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매우 특별한 날이다. 1983년 1월 18일 화요일에 내가 아내 말리와 결혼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사랑스런 세 자녀, 설런, 윌리엄, 셸리를 얻었다. 나의 결혼기념일을 맞아 어떻게 해야 집다운 집이 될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고자 한다. 말할 것도 없이 가족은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 단위이다. 그러나 오늘날 가정은 큰 위기를 맞고 있다. 수많은 가족이 한 지붕 아래 살면서 한 식탁에서 밥을 먹지만 진정한 가정을 이루지 못한다. 가옥에 사랑을 채워야 가정이 된다는 유명한 말이 있다. 나는 여기에다 안정적인 가정이란 하나님의 사랑 위에 세워지고 그분의 가치와 원칙에 충실할 때 유지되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덧붙이고 싶다. 오스트리아 태생의 미국 오페라 알토 가수인 에르네슈티네 슈만 하인크는 집이란 무엇인가 라는 따뜻한 글을 남겼다. 그는 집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비를 막아주는 지붕, 바람을 막아주는 사방의 벽, 냉기를 차단해주는 바닥. 그러나 집이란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아이의 웃음, 어머니의 노래, 아버지의 기운이 함께해야 한다. 따뜻한 사랑, 행복으로 반짝이는 눈, 다정함, 성실, 우애가 함께해야 한다. 가정은 아이들의 첫 학교이자 첫 교회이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친절한 것인지를 배우는 곳이다. 아프고 병들 때 위로받는 곳이다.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픔은 절반이 되는 곳이다. 아빠와 엄마를 존경하고 사랑하며 아이들을 소중히 여기는 곳이다. 가장 높은 왕이라도 가장 소박하게 차려진 밥상이면 충분한 곳이다. 도타운 사랑이 돈보다 중요한 곳이다. 차주전자마저 행복에 겨워 노래하는 곳이다. 집이란 그런 곳이다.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기를.
슈만 하인크의 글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의 집은 건물로서의 역할을 넘어 가정의 중요성과 소중함에 대하여 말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위로받고 서로 용기 얻고 서로 힘을 모아 어지러운 이 세상을 헤쳐가는 가장 최소한의 무리를 가정이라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픔은 절반이 되는 곳. 부모를 존경하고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곳. 초가삼간이라도 행복한 웃음만 있으면 살아갈 힘이 되고 이유가 되는 곳. 우리가 살고 있는 또 우리가 꾸리고 있는 이 가정은 이와 같은 가정인가요? 오늘날 가정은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가정이라고 할지라도 이 위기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스스로 고찰하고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죄로 물든 이 세상에는 완벽한 가족도 흠없는 가족도 없다. 그러나 깨어진 가족을 회복하고 냉랭한 집을 따뜻한 가정으로 변화시키는 것도 마지막 때 우리가 맡은 사역 중 하나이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다. 이 세상의 가정은 하늘집으로 향하는 여행의 지원센터가 되어야 한다.
죄로 물든 이 세상에는 완벽한 가족도 흠없는 가족도 없다. 그렇습니다. 사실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가정은 가장 공격받기 쉽고 무너지고 깨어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누가 비난할 수 있을까요? 누가 우리 가정은 하나의 흠도 없이 완벽하다 떳떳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죄는 심지어 태초에 등장하였던 가정 역시도 공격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 가정의 중심으로 모실 때 이야기는 달라지게 됩니다. 가려 뽑음 기별에서 한 줄로 가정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합니다. 매 그리스도인 가정마다 그 자체가 하나의 교회다. 가정은 가장 작은 단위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예수님이 없다면 그 교회는 실패한 교회입니다. 무너질 교회입니다. 사탄의 표적이 되는 교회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가정에 예수님이 없다면 실패한 가정, 무너질 위기에 봉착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가장 먼저 예수님을 우리의 중심으로 모시고 깨어지는 가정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예수님을 소개하여 수많은 가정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회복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남은 무리라고 하는 우리에게 맡긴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수요일이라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사명의식으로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요? 사연 많고 힘든 이 세상에 다른 것 아닌 오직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더욱더 행복하고 위로받는 하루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생각을 언제나 가지고 하늘 가족으로서 서로 더욱 사랑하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필리핀 아드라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있는 고종식, 김이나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드라라는 특별한 사역을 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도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 아드라 필리핀의 안정적인 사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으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던 은혜로 주의 나라를 더 앞당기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